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베일리티비의 베일리입니다. 아, 얼굴이 썩었네. 어제 술을 많이 먹었어. 음.
전 술 안 먹었어요.
그냥 뭐 느긋하게 하죠, 뭐 느긋하게 간만에 릴렉스하게.
자기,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실리콘밸리에 구십팔 년에 이민을 왔다가 이천십이 년에 한국을 들어가서 현재 한국에서 하고 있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독립영화 제작, 독립영화 연출, 그래서 아직 안 뜬 감독, 오 년째 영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배워서 십오 년부터 영화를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독립영화계와 영화계 변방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놀고 있습니다.
근데 성함은 안 밝히시는 거예요?
영화를 보러 오시면 만약에 영화가 잘 되면 그때 커밍아웃을 하는 걸로 하고.
네. 지금 그 선글라스도 컨셉이신 거죠, 그러니까?
네, 이건 컨셉입니다.
아,
제가 직업이 한 세 개쯤 되기 때문에 직업에 따라서 약간 컨셉으로, 여기 이제 영화 감독의 귀여운 컨셉. 이 실리콘밸리에 저를 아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약간 신비감을 주기 위해서.
네. 아.
독립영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비감이 좀 있어야지.
아, 그래요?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로 막 이마, 이거저거 찍고 막 맛집 다니고 그러면서 신비감을 떨어뜨리는 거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독립영화와 영화계 변방에서 놀고 있고, 우리 베일리 감독님은 약간 그래도 저보다는 한 단계 위인 그 유수 영화제에서 다수 수상도 하시고,
네. 해외 영화제도 많이 내셨어요, 작품을?
어, 베네수엘라 뭐 국제영화제 이런 데 하나 한 번 됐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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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별명, 별명을 제가 들었는데 한국의 독립영화계에서 이제 이분하고 친한 분들, 아, 만수르도 생겼어요?
만수르.
독립영화계 재벌로 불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되게 그 징징대.
한국의 독립영화계에서 밥 안 얻어먹고 누구한테 밥 사주고 아쉬운 소리 안 하면 이제 재벌이라는 소리를 듣게 돼 있죠.
아, 참.
한국의 영화계, 연극계가 참 힘들어요.
네, 현실이죠, 현실.
예.
그렇게 따지자면 저도 상당히 부유한 쪽에 속합니다. 그러면.
그렇죠.
예, 밥 잘 먹고 다니고, 뭐, 오셔가지고, 음, 밥도 사주시고, 술도 사, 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예. 그 정도 하면 이제 뭐 재벌이라는 소리를 듣죠.
아, 부유함이 철철 흘러 넘치잖아, 이 몸에서 지금. 부유, 부유. 어?
예, 삼만 원, 오만 원, 이만 원.
어, 이게, 이게 코스프레야, 코스프레 내가 보기에는. 어, 사업을 하시던 분이라 가지고 당연히 뭐 돈을, 음?
사업은 아니고 직장 생활을 한 이십 년 했고요.
했어요?
사업은 이제 세 번을 해서 다 말아먹었고.
오늘은 이제 그 독립영화 감독으로서의 우리 땡땡땡 감독님 이렇게 모셨는데,
이게 뭔가 재미가 없어지는데 어떡하지?
아주 재밌어요.
사실 참 영화 한다는 게 미친 짓이죠. 그래서 우리 베일리 감독도 미친 놈이고,
이글이글 불타는 눈동자. 이
그 다음에 이 나이에 영화 한다 그러면 다 욕하거든요. 뭐 네가 무슨 영화를 하려고 하냐, 뭐 여배우랑 놀려고 하는 거야.
oh my god. 근데 혼자 찔려가지고 지금 자진, 자진 고백하고 있어 지금. <laughs> 무슨 여배우. 음.
아니, 친구들이 그래요. 네가 무슨 여배우랑 놀려고 영화 찍는 거지.
네, 여배우를 위해서 독립영화를 찍고 계신 우리 땡땡땡 감독님.
요거는 뺍시다.
어, 싫어요. 지금 뭐 얘기하려고 그런 거지?
사실 우리가 지금 영화를 한 편을 다큐를 찍었죠.
아, 예, 다큐멘터리.
둘이서 지금 후반 작업을 진행 중이죠. 그래서 아마 모든 게 잘 돌아가면 무슨 영화제 같은 데서 한번 보실 수도 있는 저희 희망이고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영화제 어디 어디 지금 생각하고 계세요? 이게 후반 작업 끝나고
일단은 뭐 이제 DMZ 국제 다큐 영화제 구월 달에 이제 올해 하는데, 다큐 영화제 쪽으로는 그쪽 되게 유명하고요.
해외에는 어떤 영화제 출품을 하실 계획인가요?
해외는 이제 휴스턴 국제 다큐 영화제라고, 그 다큐 영화제 깐느 영화제라는.
아, 제가 아, 깐느, 아, 다큐 영화제 깐느, 휴스턴 다큐 영화제.
네. 네.
이제 다큐 영화제 여기저기 는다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거 뭘 찍었는데?
당신이 찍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참고로 이게 저도 짧은 이 경력 중에 최초로 뭐 공동 연출이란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공동 연출이에요. 어쨌든 이 주제 그리고 내용이 이 실리콘밸리에서 일어난 일이라 가지고 둘이 아주 서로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무슨 말 하고 있었죠 제가?
정리를 하면 실리콘밸리 이제 한인회에 대해서 찍었습니다.
까먹었어. 음.
한인회 처음 만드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미국에서?
한인회를 처음 만드신 분이 안창호 선생님?
예, 천구백삼 년에 이제 안창호 선생님이 처음 만드셨는데, 그러니까 한인회 역사가 백 년이 넘은 거죠. 미국의 한인회가 지금 백육십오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개 주인데, 우리가 사는 북가주에도 한인회가 지금 다섯 개가 있죠. 새크라멘토, 뭐 이스트베이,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 몬트레이 뭐 이런 식으로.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나름대로 한인회가 하는 일이 많았어요. 한국의 정보 전달, 뭐 민주화 운동도 했었고, 그때 뭐 시민권을 따거나 영주권을 딸 때 도와주시는 것도 많았고, 이민자들의 정착을 도와줬고. 그러다가 이제 이천 년대가 들어오면 인터넷 시대가 발달을 하고 이 한인회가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뭐 인터넷 다 있고 이제 사람들이 모르는 조직이 돼버렸어요. 사람들이 몰라요. 그리고 특히 이십, 삼십 대는 관심이 없고,
그 한인회 관계된 분들을 만나서 술을 먹다가 뭐 한인회 선거가 금방 다가온다 그래가지고 아니 여기서 무슨 선거를 하느냐, 국회의원 선거하듯이 여기서도 비슷한데 굉장히 축소판일 뿐이지 비슷한 그 선거라, 선거 풍토가 여기서 벌어진다 그래가지고 그냥 아니 그런 일이? 그러면서 약간 흥미로워서 찍게 된 게 계기인데,
베일리 감독님께서 이 년 동안 한 사백 시간을 찍으셨거든요.
저한테는 생소한 사회였고 그 한인회라는 그 생태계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주 비하인드에서 뭐 오만 그런 그 선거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풍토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 실리콘밸리 이 작은 한인 커뮤니티에서 뭘 그렇게 하여튼 촬영을 어, 재밌게 저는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편집을 재밌게 했습니다. 시나리오도 재밌게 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만든 다큐가 사실은 뭐 한인의 분규를 다루긴 했지만 도대체 한인회는 뭔가, 그 다음에 이 한인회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저는 한국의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확실히 한인회라는 거는 해외 동포들이 만드는 조직이라서 한국에 계시는, 그러니까 국내에 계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조직이고 단체임은 확실한 거죠.
그렇죠.
그죠? 타인종 커뮤니티? 그들이 볼 때 아니 저게 그 남의 나라 이민 와가지고 저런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자기네들끼리 찢지고 볶고 잘하는구나, 그런 거를 그냥 소개하는 그런 그 의도로 찍었는데 주제 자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게 제목이 뭐죠?
작은 연못이요.
제목은 Small Pond, 작은 연못. 후반 작업을 시작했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에서 그걸 진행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약간 벌어진 뭐 재밌는 에피소드라든지 아니면 어려움,
그 이제 일 차 편집 끝나고 지금 이 차 편집이 끝난 상황인데, 일 차 편집 끝나고 이제 지인들한테 좀 돌려봤더니 도대체 한인회가 뭔지를 모르겠어서 이 영화 자체가 뭔지를 모르겠다, 이런 이제, 이제 최종 편집본은 뭐 좀 더, 좀 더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한인회가 이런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좀 편집을 한 상황입니다.
음,
다투고 싸우고 분규에 대해서 찍었지만 한인회에 힘을 쓰시는 여러분들의 충정도 많이 들어가 있고.
우국충정, 그 애국심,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분이 없어요. 봉사정신, 희생정신 투철하시고 자기가 더 잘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싸우시는 거겠지만은, 그래서 하여튼 편집된 거를 보니까 어, 이런, 이런 식의 흐름, 정사, 아주 정, 정통, 정통 다큐멘터리처럼 이렇게 딱 편집이 된 걸 보니까 아, 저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다큐, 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네.
저,
이 다큐 후반 작업에 들이는 이 정성과 자본? 제일 형님이 이제까지 쓰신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렇지 않다고요?
예.
아니, 단편 영화 굉장히 짜고 싸게 만들기로 유명한, 어, 그걸 자랑스러워하는 분이거든요.
아, 그렇네요.
한마디로 노동력 착취하고.
오백만 원 이상 안 쓰자, 뭐 이런 한편에.
아, 야, 음? 아, 근데 한국에서 오백만 원이면 여기서는 이제 그 인건비 이런 게 차이가 있으니까 한 천만 원?
그렇더라고요. 어, 저는 장비가 되게 후졌고요. 그 베일리 영화 찍는 거에 저도 이제 그 찬조를 좀 했는, 찬조가 아니라 그 허드렛일을 좀 한, 하루나 이틀 했는데 장비가 한국의 거의 상업영화 수준으로 장비를 쓰시더라고요.
오셨었죠. 예. <laughs> 음.
하여튼 돈 많았어요.
돈을 많이 썼다고요?
네.
음.
그러니까 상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그런 분이 실-, 지금 베일리, 뭐 실리콘밸리 거지를 하고 있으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지 타이틀을 지금 버리려고요.
예.
슬슬 작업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분은 오 년 내로 깐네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깐느?
저는, 저는 못 갈 것 같고.
참. 아니 형님, 그거 제가 이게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렇게 sarcastic하게 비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저는 깐네 출품은 할 수 있고 여기는 경쟁작으로 갈 수 있는.
어, 왜, 왜 칭찬하는 거지? 난 이해를 못하겠네. 오바는 안 되죠.
아니,
깐느가 뭐야, 깐느가. 그냥 썬댄스? 물론 썬댄스도 정말 왕 중의 왕인데 그냥 그래도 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영화. 네.
네, 덕담은 좋은 것이야.
베일리 킴은 쿠엔틴 타란티노 플러스 뭐 데이빗 크로넨버그 플러스 김지운 플러스 뭐 이거에 폭력 바이올렌스 십구 금.
아, 네, 폭력.
저는 약간 홍상수, 뭐 우디 알렌, 뭐 에릭 로메로.
아,
여기는 문제가 데이빗 크로넨버거와 노, 쿠엔틴 타란티노를 합친 장르예요.
아니 근데 쿠엔틴 타란티노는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제가 시나리오 볼까요?
덴마크 감독인데 그 드라이브, 라이언 고슬링 나와가지고 드라이브라는 영화.
I drive.
So you just moved to L A?
No, I've been here for a while. What's the job?
That's why this driver's gotta go, Bernie. He's gotta go.
Do you remember this?
제가 딱 좋아하는 감독이 그 감독이에요. 영화에 말이 없어. 그냥 라이언 고슬링 얼굴 있잖아요. 그 무표정하는 얼굴. 아, 어, 아니?
아니면 곡성 찍으신 분.
아, 나홍진 감독이요?
나홍진 감독과 김기덕을 합쳤는데 그거보다 더 가격해.
더 과격하다고요?
그, 네, 그러니까 이분은 상업영화, 상업, 자기 돈으로 장편 하나 찍고 그게 대박이 나야 상업영화를 할 수 있는 거야.
아닌데? 형이 보기에 그 내 시나리오가 그거 그 나홍진, 뭐 김기덕, 그리고 김지훈, 양익준 이분들이 찍는 것보다 더 폭력적이라고요?
양익준까지. 더 세지.
더 세다고요?
어.
전혀, 전혀 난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 우리 베일리 김은.
나는 너무 약해가지고 아 이게 이게 요즘 한 가닥 해줘야지 말이야, 이 정도 가지고 어, 영화 찍으면은 밋밋해서 되겠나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하거든요.
하여튼 세요. 우리 베일리 감독님 그 단편도 한번 여기 채널로 올려야 되는데, 아, 셉니다. 저는 안 세요. 저는 그냥 신변 잡기, 소소한 십구 금, 뭐 엘지비티 뭐 이런.
귀여운 영화죠 보통.
예.
그죠?
다큐 얘기하다가 지금 또 산으로 가고 있네.
그러게 다른 영, 역시 영화 얘기가 재밌어.
예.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뭐 다큐는 저희 그 주 전공 분야는 아니고 우연찮은 호기심으로 뛰어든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것도 일단 쇼를 보고, 그리고 이제 다음 차례로 이제 형님도 영화 찍고 장편, 나도 영화 찍고 장편.
다큐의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 다큐만의 재미.
예, 그 다큐는 재밌는 게 이런 거더라고요.
예, 있어요. 확실히 있어요. 진짜.
지금 나오시는 분들이 제가 뭐 한 팔십 퍼센트는 아시는 분들이고, 근데 그분들을 영상으로 보다 보니까 또 다른 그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러면서 또 내가 객관적이 되고, 또 반대로 이렇게 교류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 다큐에 나오시는 분들과 한 단계 이렇게 좀 공부가 되고, 다큐는 자기의 공부에 대한 싸움 뭐 이런 것 같아요.
저도 다큐를 찍으면서 재미있었던 게 뭐냐면, 어떤 부분이 재미, 재밌냐면은, 영화는 이제 극영화는 완전히 짜여진 그 시나리오와 모든 그 짜여진 세팅 내에서 찍는 거잖아요. 뭔가 날것이라는 분위기는 없잖아요. 이건 완전히 정말 제작이지. 근데 다큐는 내가 저 사람들한테 명령을 할 수가 없어. 이렇게 연기하세요. 뭐 아니면 이런 세트에서 찍읍시다. 이게 아니고 그냥 벌어지는 걸 가가지고 제삼자적으로 그냥 그걸 카-, 그냥 카메라 갖다 대고 찍을 뿐이니까.
사실은 저희가 이번에 찍은 한인의 다큐는 공정하게 그냥 보이는 것만 보이게 결국은 편집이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다큐 같은 다큐가 아닐까. 이거는 진정한 세팅이 없는.
아, 진정한 좋았어. 하여튼 그러면은 자, 스몰,
자, 안녕히 계십시오. 한국의 독립영화 영화 감독이었습니다.
자, 독립영화인들 파이팅 하시고, 우리 그 다큐 Small Pond 작은 연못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영화제에서 봅시다.
우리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선언을 하겠습니다.
이쪽도, 이쪽.
My name is Liza Normandy. I am the mayor for South San Francisco. I am the first Korean American mayor for
그 이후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바로 오늘 그 취임
Representing your community so well, providing the vibrant and talented.
실리콘밸리 한인회에서 어, 이종걸 의원님께 감사패를 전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여러분의 기호 이 번 영란의 마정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